아버님, 저도 쉽게 공부를 했는데요. 지금은 좀 달라진 시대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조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학생들을 위해 열심히 수업 준비를 하다가 이제 영상을 촬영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요, 아버님 교육 2탄인데요. 아버님께서 근본적으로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예요. 우리 때는 적당히 해도 시험을 100점 맞았는데 요즘 우리 자녀 때는 왜 이렇게 노력을 하는지 모르겠다. 혹은 조금만 해도 적당히 100점은 나오는 거 아니야? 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아니, 뭐 당연하겠지만 이런 얘기를 들으면요, 우리 어머님들은 약간 마음이 속상하시는데요. 실은 이 지점에선 두 분의 말씀이 다 맞습니다. 제가 30대 후반이니까 대부분의 경우 아버님들은 저보다 좀 더 나이가 있으실 거잖아요. 저 때만 해도 한 3주 정도 열심히 공부를 하면요, 적당히 내신이 나왔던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내신이 괜찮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때 기억에 조금만 공부하면 점수가 좋았다는 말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요즘은요, 기준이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요, 학생들의 실력이요, 상향 평준화가 되었습니다. 특히 대치동이나 목동, 중계동, 평촌, 분당, 대구 수성구 등 학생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려고 이렇게 모인 지역들은요, 1개월 준비해서 예상하는 결과가 나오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선생님의 입장에서 보면 매우 단순한데요. 왜냐면 시험 문제에서 변별력을 꼭 만들어야 되기 때문이죠. 여기서 이제 선생님들의 고민이 시작하는 건데요. 학생들이 어느 정도 선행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적당히 쉽게 내면 평균이 너무 높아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학생별로 성적 관리를 하는 게 매우 어렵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변별력을 위해 몇 개의 문제를 어렵게 내야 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요, 그 난이도를 얼마큼 높일지에 대한 고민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학교와 학생 간의 줄다리기가 시작을 하는데요. 학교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성적 분포가 이렇게 나오는 게 고른 분포잖아요. 그런데 예전에 비해 학생들의 실력이 상향 평준화 되었기 때문에 예전과 똑같은 문제를 출제하게 되면 이 분포가 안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 어렵게 어렵게 내다 보는데 문제는 그 어려워진 시험 문제에 맞춰서 학생들의 실력이 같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 핑퐁 게임이 몇 번 진행을 하다 보면요, 시험 문제가요, 예상보다 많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것은 비단 학생들의 중간고사, 기말고사 뿐만 아니라 제가 서울대 대학원에 입학하기 위한 텝스 시험이 딱 이랬거든요. 서울대에서 진행하는 영어 시험인 텝스는요, 처음에는 그 난이도가 적정했습니다.
적정했다는 건 저 같은 사람이 풀어도 할만했다는 거죠. 하지만 의학전문대학원이나 로스쿨 학생들이요, 입학을 위해 이 시험을 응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텝스 역시도 말씀드렸던 그 분포를 만들기 위해서 2, 3년 사이에 급격히 난이도가 올라갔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 관련해서 제가 되게 놀랐던 일화가 있는데요. 제가 지도하고 있는 학생이 중학교 2학년 중간고사를 볼 때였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준비해서 이제 시험을 치고 왔는데요. 중학교 2학년 문제에 고등학교 2학년 무한급수 문제가 있었습니다. 물론 풀이를 쓰면 안 되니까 객관식으로 있었고, 그 전에 학교에서 이렇게 프린트를 나눠주잖아요. 그 문제 중에 하나를 조금 변형해서 낸 거예요. 그러니까 레퍼런스가 있기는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 문제의 난이도 자체는 되게 높은 거죠. 이해가 되시겠죠? 그런데 문제는요, 그 시험에서 100점을 맞았던 학생이 그 반에 5명 정도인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시험 대비를 위한 프린트를 나눠준다 하더라도 학생들의 실력이 상향 평준화 되었기 때문에 그것에 대응하기 위한 학교의 시험이 매우 어려워졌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른들이 쉽게 비유하는 걸로 집의 가격을 비유를 하는데요. 예전에 비해 지금 똑같은 집을 소유한다는 의미가 과거보다는 노력이 많이 들어갔잖아요. 그것처럼 학생들이 예전과 동일한 점수, 즉 100점을 얻기 위해서는요, 필요한 노력의 레벨이 달라졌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버님 쪽에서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자녀들의 교육의 문제를 바라봐 주셔야 그제서야 같은 결과를 위해 더 많은 노력을 하는 학생과 그 학생을 서포트하는 어머님들의 노력의 의미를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이 대치동에서 잘 안 먹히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버님들이 실제로 공부를 매우 잘하신 경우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뵀던 학부모님 중에서는 전국 학력평가 10등 안에 든 분도 계셨거든요. 물론 이 정도는 아니어도 아버님이 공부를 많이 하신 경우에는요, 여전히 납득이 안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때요, 가장 효과적으로 그 변화를 체감할 수 있는 방법은요, 요즘 중학교 시험 문제를요, 학생들과 똑같이 45분을 재고 한두 개를 풀어보는 겁니다. 한 중학교 3학년 정도 시험이 적당할 거라고 생각하는 게, 왜냐면 공부에서 손을 떼셨으니까 고등학교 문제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중학교 문제 정도면 공부를 잘하셨던 아버님이 충분히 풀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게 학생들과 똑같은 조건에서 시간을 재고 문제를 풀어보신다면 제가 말씀드린 그 난이도의 변화를 확실하게 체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정말로 제 조언을 듣고 아버님이 시험 문제를 시간을 재서 풀었다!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세 분을 선정해서 저희 플래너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꾸 이런 종류의 말씀을 드리는 게 각 주체들이 가지고 있는 상황을 이해하기 위한 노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이 영상이 가족들의 화목에 조금 더 기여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님이 진짜 시간을 재고 수학 문제 푸는 모습을 자녀들이 본다면 다른 종류의 감동이 오지 않을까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